누가 복음 14장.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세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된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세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그렇지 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 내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버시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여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가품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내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시에 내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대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하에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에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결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놓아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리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관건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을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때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물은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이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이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는 조칼는지 족할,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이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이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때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소금이 좋은 것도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걸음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기가 있는 자는 들을 지어다 하시니라.